안녕하세요. 어, 라인댄스 지도 강사 박은하입니다. 아, 올해도 이렇게 또 온라인으로 먼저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많이 아쉬운데 이제 곧 뭐 백신도 들어오고 하니까 희망을 갖고 오늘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 night I sit here by my window, staring at the lonely avenue, watching lovers holding hands and laughing, and thinking about the things we used to do. Thinking about things like a walk in the park, things like a kiss in the dark, things like a sailboat ride. What about the night we cried? Things like a lover's vow, things that we don't do now. Thinking about the things we used to do. Memories.
네, 오늘 어, 준비한 곡입니다. 어, 제목은 Thanks라는 작품이고요. 어, two wall 작품이에요. 정면하고 뒤쪽 열두 시하고 여섯 시 방향 두 군데서만 어, 일월이 시작이 되고요. 어, 설 연휴가 막 지났는데 이번에 조금 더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맘 편하게 다니질 못하고. 그래서 운동량이 조금 있는 작품을 가져오고 싶었는데 저희가 또한 두어 달 쉬었잖아요. 그래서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beginner 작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삼십이 카운트 네 가지 동작 four wall 작품이고요. 어, 이 작품은 mambo 스텝만 아시면 돼요. 이제 mambo 스텝이 어떤 거냐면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대략 어떤 거냐면 forward mambo. 자, 앞에 맘보예요. 원, 투, 쓰리 또는 원 and 투. 자, 이게 앞에 맘보고요. 뒤에 맘보는 뒤에 맘보, 뒤에 맘보. 그래서 앞에 맘보, 뒤에 맘보, 옆으로 하면 사이드 mambo, 사이드 mambo. 자, 이렇게 오른발, 왼발 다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첫 번째 동작이 어, mambo 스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른발 먼저 두 번을 걸을 거예요. 두 번을 한 번, 두 번 걷고 앞에 mambo, mambo 스텝. 이게 일 번 동작이에요. 그래서 counting으로 하면 음, hold가 들어가기 때문에 두 박자에 걸쳐서 걸어요. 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홀. 이렇게 끝나요. 자, 앞에 맘보로 끝나요. 일 번 동작은. 자, 오른발 먼저 걷고, 두 번 걷고, mambo 스텝. 이게 일 번 동작이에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일 번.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자, 이 번은 앞으로 간 만큼 이번에 이제 뒤로 가는데 왼발부터 한 번, 두 번을 걷고 이번에는 coaster step을 할 거예요. Coaster step 생각이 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뒤로 가는 coaster 왼발 먼저 뒤에 내딛고 오른발 옆에 모았다가 왼발 다시 전진. 자, 생각이 안 나시죠? 자, coaster step이, 자, 앞으로 가는 coaster는 예를 들어서 오른발 앞으로 가는 coaster 하면 오른발 먼저 내딛고 왼발 모았다가 오른발 다시 제자리. 이게 오른발 앞으로 가는 coaster였어요. 원, 투, 쓰리. 자, 왼발 앞으로 가는 coaster는 왼발 먼저 내딛고 모았다가 왼발 제자리. 생각나시나요? 어, 뒤로 가는 coaster는 오른발 들어가는 coaster는 오른발 먼저 뒤로 빼고 왼발 옆에 모았다가 오른발 제자리. 또 왼발 뒤로 가는 coaster는 왼발 먼저 뒤로 빼고 오른발 모았다가 왼발 제자리. 그래서 이 번이 왼발 먼저 뒤로 이렇게 두 번을 걷고 왼발 뒤로 가는 coaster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왼발을 먼저 내디디면서 오른발 옆에 모았다가 왼발 다시 제자리로. 이렇게 해서 섹션 일은 두 번 걷고 맘보 스텝, 앞에 맘보. 섹션 이는 뒤로 두 번 걷고 왼발 뒤로 가는 coaster예요. 자, 일, 이 번 같이 해볼게요. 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쉬고. 자, 섹션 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이렇게 구성이 돼요. 한 번만 더 해드릴까요? 자, 한 번만 더. 자, 일 번 앞으로 두 번 걸어서 맘보 스텝. 이 번은 뒤로 두 번 걷고 coaster step. 자, 이렇게 끝나면 삼 번은 사이드 맘보가 들어가요. 아까 옆에 맘보, 오른발에 먼저 체중을 실었다가 왼발 제자리 눌러주고 오른발 옆에 모으면 이게 사이드 맘보예요. 사이드 맘보. 왼쪽도 마찬가지예요. 왼발 먼저 눌러주고 오른발 제자리에서 한 번, 왼발이 오른발 옆에 모아주고, 이게 왼발 사이드 맘보예요. 그래서 삼 번은 사이드 맘보, 사이드 맘보. 자, 힙이 사이드 맘보, 사이드 맘보 이렇게 되셔도 좋고, 안 되면 사이드 맘보, 사이드 맘보 이렇게 걸으셔도 돼요. 그래서 삼 번은 사이드 맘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counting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이 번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old. 삼 번 원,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hold. 이렇게 삼 번이 끝나면 사 번은 그냥 오른발을 정면 앞에 놓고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다시 한번 사분의 일 턴. 이렇게 해서 이제 사 번 동작이 끝나는데, 우리가 정면 앞에 발을 놓을 때 체중을 왼쪽에 실어서 오른발에는 체중의 힘 없이 왼쪽으로 체중의 힘을 이용해서 사분의 일 턴하는 거, 이걸 pivot turn이라고 해요. 그래서 pivot turn을 두 번 하는 거예요. 사분의 일 pivot turn, 사분의 일 pivot turn. 근데 제가 앞에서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걸었었거든요. 이게 더 재밌어서 저는 그렇게 하는데, 어, 시트지상에는 사분의 일 pivot turn, 사분의 일 pivot turn이고요. 재밌게 하시려면 편하게 그냥 걸으셔도 돼요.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일 번 원, 투, 쓰리, 포. 앞에 맘보, 맘보, 스텝. 원, 투, 쓰리, 포, coaster, 스텝. 사이드 맘보, 사이드 맘보, 사분의 일 pivot turn, 사분의 일 pivot turn. 이렇게 하면 일 월이 끝나고 이제 여섯 시 방향에서 이 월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이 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른발 먼저 앞으로 한 번, 두 번 걷고 앞에 맘보, 맘보 스텝. 그쵸? 이 번은 왼발 먼저 뒤로 한 번, 두 번 걷고 coaster, coaster 스텝. 삼 번은 사이드 맘보, 사이드 맘보. 사 번은 정면 앞에 놓고 사분의 일 턴 왼쪽으로 턴하시면 돼요. 앞에 놓고 pivot turn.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동작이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음악에 한번 맞춰볼게요. 인트로는 삼십이 카운트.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육, 칠,
Every night I sit here by my window, staring at the lonely avenue, watching lovers holding hands and laughing, and thinking about the things we used to do.
일.
Thinking about things like a walk in the park, things like a kiss in the dark, things like a sailboat ride. What about the night we cried?
Hey, one.
Things like a lover's vow, things that we don't do now. Thinking about the things we used to do. Memories are all I have to cling to, and heartache are the friends I Talking to. I'm not thinking of just how much I love you. I'm thinking about the things we used to do. Thinking about things like a walk in the park, things like a kiss in the dark, things like a sailboat ride. What about the night we cried? Things like a lover's vow.
자, 뒤로 두 번 coaster, 사이드 맘보.
Thinking about the
자, 사분의 일 pivot turn. Hey.
Still can hear the
앞에 맘보, back, back, coaster, step, 사이드, 맘보, 사이드, 맘보, 사분의 일 턴.
No, there's not a single sign. There's nobody else in line. It's just me thinking of things we used to do. Thinking about things like a walk in the park, things like a kiss in the dark, things like a sailboat ride. What about the night we cried? Things like a lover's vow, things that we don't do now. Thinking about the things we used to do. And the heartaches are the friends I'm talking to. Thinking about the things we used to do. I'm just thinking about the things we used to do.
끝.